착한 오빠는 여자를 손가락 하나 까딱하게 하지 않는다.
아, 오빠가 해줄게.
착한 오빠는 여자를 바람맞히지 않는다. 착한 오빠는 결코 밀당하지 않는다.
왔어?
착한 오빠는 여자를 울리지 않는다.
왜 울어? 응? 괜찮아? 어? 뭐야? 어떡하지?
그리고 착한 오빠는 지구를 메마르게 하지 않는다.
지금 알파앤베리 watery 크림과 함께 Love the Earth 캠페인에 참여하면 저를 만나실 수 있어요. 프리메라 알파앤베리 watery 크림이 지구까지 촉촉하게 지켜주고 있거든요. 지금 착한 수분 watery 크림과 함께 피부도 촉촉하게, 지구까지 촉촉하게 만들어보지 않을래요?
착한 수분 알파앤베리 watery 크림 프리메라.
지금 저랑 수분톡 하실래요?